으랏차차 원동기! 네, 안녕하십니까. 으랏차차 원동기 BMW 코오롱모터스 원동엽입니다. 네, 오늘은 오삼공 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요즘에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어서 가장 핫한 모델이긴 해요. 어, 여전히 뭐 끝물이라고 하지만 여전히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저희 BMW 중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그 오 시리즈 안에서 어, 가장 중심인 오삼공 아이 모델을 오늘 간단하게 내외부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오늘 갖고 온 거는 럭셔리 모델입니다. M스포츠 모델이 아니고요. 사실 외관에서 드러나는 부분은 범퍼 하단 부분의 디자인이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는 바로 여기 사진으로 한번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네, 바로 이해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좀 뭐 당연히 모르시니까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레이저 라이트는요 M스포츠 모델에만 들어갑니다. 일반 럭셔리 모델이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M스포츠에서만 여기 이제 레이저 라이트 파랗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차량 가격은 보통 뭐 럭셔리 엠팩 포함해서 한 칠천 후반에서 팔천 초반으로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surround view가 드디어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은 반도체 영향으로 인한 마이너스 옵션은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가격도 사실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독일차 이 수입 중형세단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뭐 어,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 타보시면 만족을 하실 겁니다. 일단 크기는 사천구백육십오 밀리미터로 정말 전형적인 준대형 세단의 어, 사이즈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시리즈의 특징은 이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어요. 앞에 휠이 굉장히 앞에까지 타이트하게 나와 있고요. 뒤에 휠은 굉장히 멀리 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과 직진 주행성에 대해서 안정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풀 체인지가 지금 막 다양한 사진들이 지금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모델의 디자인이 너무 완벽해서 그런지 그래서 여전히 잘 팔리는가 싶기도 해요. 현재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오 시리즈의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점은 요 라이트예요. 니은자로 뻗쳐 있는 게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나타내고 있고, 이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샤프하게 거의 수평으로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차가 더 확실히 와이드한 느낌이 있고, 아, 딱 독일차 같다 이런 느낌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형과 구형 모델을 고려하신 분들은 그냥 나는 신형 자체가 좋다 라고 하시면은 신형을 선택해 주면 되고, 지금의 디자인을 놓치면 뭔가 후회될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지금 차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어느 제조사든지 가장 마지막에 나온 모델일수록 완성도는 정말 끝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휠도 저희가 기존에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갔었어요. 하지만 저희가 최근에 이미 한 몇 달 전부터 들어갔지만 이제 오삼공아이 럭셔리 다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 디자인도 M팩이랑 좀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서 어떤 게 내 스타일에 맞는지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BMW 차들이 디자인이 이쁜 점, 이 보닛 라인이 항상 대부분 다 BMW 차량들은 전형적인 이제 long nose short deck 디자인도 오 시리즈는 품고 있기 때문에 세차할 때 이 광내다가 좀 흐뭇할 것 같아요. 이 보닛이 기니까. 사실 이게 길면 길수록 차가 더 멋있어 보이잖아요. 더 스포츠카 같고. 그 다음에 측면부도 보시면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랑 이런 볼륨감이 조금 느껴지게끔 디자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실 실제로 보시면 지금 뭐 빛 반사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차가 마치 달리고 있는 그런 느낌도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멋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비엠더블유는요, 뭐 현대기아차처럼 물론 아신 분들은 그냥 이 부분 잠깐 넘기셔도 됩니다. 근데 모르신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요, 따로 옵션으로 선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 기본적으로 정해져, 뭐 럭셔리는 럭셔리, 뭐 M스포츠는 M스포츠 trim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디자인으로 고르시면 되고, 썬루프도 럭셔리, M팩 다 공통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으랏차차 원동기!
네, 그 다음에 오 시리즈의 가장 또 두드러지는 디자인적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요 L자형 tail lamp인데요. 쓰리디 tail lamp 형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제로 보면 고급스러워요. 특히 이게 밤에 면발광 타입으로 또 이제 발광이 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확실히 좀 더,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좀 더 다이나믹하게 좀 움직이는 느낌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풀 체인지 디자인이 별로라서가 아니라 지금 디자인보다는 낫다라는 생각을 못 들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구매해 주신 분들이 많이 좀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은요, 오백삼십 리터로, 어, 충분히 많은 것들이 실립니다. 골프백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이 계신데 직접 가지고 한번 실어 보셔도 돼요. 세 개까지는 사실 무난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어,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 차량의 운전의 재미를 위해서 무게 배분을 하다 보면은 뒷좌석 공간이 쉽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비엠더블유는 그런 승차감과 주행 감각을 포기하지 않고도 이만큼 공간이 나오고 있다는 건 굉장히 훌륭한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뒷좌석 시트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자면 독삼사 시트 길이 중에서 가장 길기 때문에 이 다리 깊숙이까지 좀 많이 지지해 주기 때문에 좀 장거리 운행 시에도 굉장히 편해요. 디자인은 사실 시트는 이제 모카랑 블랙 시트 이렇게 두 가지예요. 오이공아이만 꼬냑이라는 컬러가 들어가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을 드리자면 젊은 분들은 오히려 블랙을 하시는 게 좀 더 깔끔하고 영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연령대가 조금 있으신 고객님들이면 오히려 모카가 조금 더, 더 고급스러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 오삼공아이는요, 여기에 들어가는 대시보드 쪽의 trim이 두 가지예요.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우드는 럭셔리 trim에서만 들어가고요. 뭐 사실 블랙이랑도 괜찮지만은 모카랑도 조합이 꽤 이쁜 tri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black high glossy라고 거의 뭐 피아노 건반 소재 같은 이런 검정색으로 trim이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이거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요. 럭셔리는 우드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조금 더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삼공아이가 컬러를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M팩과 럭셔리 선택할 수 있는 컬러가 달라요. 지금 보이시는 이 블랙이 이쁘다라고 하시면 블랙 사파이어라는 컬러인데 럭셔리에서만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M 스포츠는 카본 블랙이라 그래서 약간 네이비빛이 감도는 그런 어두운 블랙 M팩 전용 컬러입니다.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컬러를 공유하기 때문에 뭐 직접 궁금하시면 저한테 말씀 주시면 사진 자료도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M팩은 카본 블랙, 화이트, Skyscraper Gray, 럭셔리는 블랙 사파이어, 화이트, Skyscraper Gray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으랏차차 원동기!
팔천만 원의 가장 고품격 승차감과 스포티한 주행감과 무조건 오 시리즈 구매하세요. 네, 감사합니다.